네, 안녕하세요. 원리를 설명하는 강사 컴도사초이 최우성입니다. 자, 이런 배열 수식에 대해서 좀 공부를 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지금 배열 수식을 합을 할 때요, 예, 개수도 마찬가지고 이제 좀 하나만 구해봤고요. 그리고 조건 덩어리도 이제 비교값의 셀 주소 하나만 사용한 경우가 이제 다뤄봤어요. 그죠? 근데 여기서 다뤄봐야 될 배열 수식은 요거하고 요거를 덩어리로 이제 대소 비교를 해가지고 큰 인원수를 찾아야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경우는 이제 기존에 있는 배열 수식하고는 좀 개념이 좀 다르죠. 아시겠어요? 기존에는 뭐 조건 덩어리 와서 비교 연산자 와서 비교값으로 셀 하나가 와서 채우기 핸들하는 그런 형태의 배열 수식이었는데요. 어, 요거를 한번 보시고, 아, 이런 것도 가능하겠다 하는 것을 한번 예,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원리부터 먼저 설명을 드리면요. 예, 이 차 고가가 이 차 고가보다 큰 인원수를 구하라. 그러면은 원리는 이렇게 돼요. 예, 일반 수식을 할 때는 이렇게 됩니다. 맑은 고딕으로 좀 바꿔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시면은 이제 예, 큰 것은 true, 작은 것은 false가 나오겠죠. 이해 가시나요? 예, 근데 이걸 sum을 하게 되면 못 더하니까 어떻게 하죠? 여기다가 곱하기 이를 해야 되겠죠. 예, 그거를 이제 한번 보여드릴게요. 연산자 우선순위 때문에 일 차가 이 차보다 크다 하고 곱하기 이를 하시면 이제 영과 일로 바뀌겠죠. true는 일로 참여하고 false는 영으로 참여하니까 여기다 이제 sum을 하시게 되면 결과가 나오는 이 원리가 이제 그냥 일반 수식으로 예, 해결을 한 겁니다. 이해가 가시나요? 예. 자, 그러면 이걸 이제 배열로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배열로 정리를 하게 되면 결과가 여러 개로 나오죠. 예, 셀만큼 결과가 나오기 때문에 는 하시고요. 가로 열고 덩어리를 가져와야 되고, 크거나 같다, 크다, 덩어리, 예, 곱하기 일에서 컨트롤 시프트 엔터로 여러 셀을 동시에 결과를 뱉어줍니다.
예, 이게 이제 배열로 처리를 한 거죠. 여기 지우고요. 예, 여기는 그냥 일반 수식으로 처리를 한 거고요. 이건 이제 배열로 덩어리를 불러와서 한꺼번에 계산 처리합니다. 그리고 이제 sum을 통해 가지고 예, 결과를 이제 합해주게 되는 이 원리죠. 자, 배열을 썼지만 이제 하나의 셀에다가 작업을 해야 되는데 예, 두 셀로 나눠서 했기 때문에 자격증에서는 예, 이렇게 하면 이제 영 점을 맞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 하나의 셀에다가 정리를 해라 그러시면은 이제 sum을 써가지고요. if 배열 수식 또는 단독 배열 수식을 써라 그러면 이제 단독 배열 수식부터 먼저 보여드릴게요. 덩어리를 가져오고요. 예, 여기도 이제 덩어리를 가져오는 겁니다. 이렇게. 예, 채우기 핸들 같은 경우는 이제 못 하겠죠. 예, 일회성으로 나오니까 나올 가능성이 좀 희박한데, 예, 요거 말고 이제 세 번째는 좀 나올 가능성이 있으니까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예, 연산자 우선이기 때문에 곱하기 이를 하시고 이렇게 하면 이제 컨트롤 시프트 마무리 엔터로 하시면 이게 이제 배열 수식이 결정이 된 거죠. 만약에 sum if를 써라 그러면은 이제 sum하고 if, 예, 따로 크다 이렇게요. 개수니까 이를 해서 false는 생략하고 if 가로 한번 sum 가로 컨트롤 시프트 엔터로 이렇게 하는 게 이제 배열 수식이 요구하는, 자격증에서 요구하는 배열 수식이죠. 예. 이런 식으로 여기도 덩어리, 비교값에도 덩어리 이렇게 나오는 걸 한번 보여드렸고요. 음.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이런 식으로 나올 수도 있어요. 일 차 고가와 이 차 고가의 합이 백오십 인 이상인 인원수. 예. 이런 거는 나올 수 있어요. 예. 이런 것은 채우기 핸들을 못하지만 얘 같은 경우는 백오십, 백 뭐의 상황에 따라서 백오십 이상이면 뭐 몇 명, 백 이상이면 몇 명, 뭐 그런 식으로 인원수가 나올 수 있으니까 이것은 채우기 핸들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건 준비를 하셔야 돼요. 자, 원리부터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일 차 고가, 이 차 고가의 합이 백오십이다. 예, 그러면은 이상이다. 그러면 일 차 더하기 이 차 더하기. 자, 연산자 우선순위가 얘가 빠르기 때문에요. 산술 연산자가 빠르기 때문에 예, 굳이 예, 가로를 안 해도 상관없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이렇게 결과가 나올 거예요. 근데 이걸 계산을 하지 못하니까 sum이 못 더하죠. 논리값 자체는 못 더하니까 이것을 한 번 더 전환을 시켜주는 수식이 예, 요거가 되겠죠. 곱하기 이를 해주는 거겠죠. 예, 그래서 이 차 더하기 이 차, 그 백오십 이상 이렇게요. 그럼 곱하기 이를 해주면 true는 일로 참여해서 일이 되겠고 false는 영으로 참여해서 영이 되겠죠. 예, 이렇게 하면 이제 일이 되고 이렇게. 자, 여기도 가로를 해줘야 되는 이유는요, 이 가로를 안 하게 되면 얘하고 얘를 먼저 곱해버리니까 예, 또 true false로 결과가 나오겠죠. 그래서 먼저 true를 계산하고 곱하기 일을 해주면 숫자로 뱉어주겠죠. 그 원리입니다. 곱하기 일은. 예, 이렇게 이거 이해 가시죠? 예. 자, 이렇게 하셔가지고 더하면 열두 명이 나오는데요. 자, 이렇게 하면 틀리죠. 일반 수식으로 했으니까. 배열로 해라 그러면 이제 덩어리를 불러오셔야 되겠죠. 네, 그렇게 해서 이 차 국가 더하기, 아, 죄송합니다. 덩어리. 음. 결과가 셀수만큼 나오죠. 그 다음에 크거나 같다 백오십 곱하기 일 해야 true가 일로 false가 영으로, 마무리는 control shift enter로 이렇게 하면 이제 배열을 사용한 거겠죠. 근데 이렇게 하면 배열을 사용했지만 시험에서 요구하는 타입이 아니죠. 이건 실무에서 하는 거잖아요. 왜 그러냐? 하나의 셀에다 정리를 해야 되니까 이렇게 하시면 안 되니까 sum을 이렇게 하셔가지고요. 이제 단독 배열 수식으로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연산자 우선순위 때문에 한번 더해주고 여기 더하기, 여기 더하기요. 이렇게. 그 다음에 크거나 같다 백오십 이렇게 하고, 예, 가로 닫고 곱하기 곱하기 일 해주는 이유 아셔야 됩니다. 예, 그래야 true가 일로 바뀌고 false는 영으로 바뀌는 원리예요. 마무리는 control shift enter 이렇게 하면 이제 열두 명이 나오죠. 아시겠어요? 예, 이렇게 하는 거. 그 다음에 뭐 if를 써라, sum if를 써라 그러면 예, 사람 인원수를 셀 때 이제 한 명이니까 예, 이를 대입해 주면은 조건에 일치할 때 이를 먹기 때문에 인원수가 계산이 되는 거죠. 이렇게 하는 것이 이제 sum if 배열 수식이죠. 그러면 이것만 나오는 게 아니겠죠. 예. 그러면 뭐 이런 것도 나올 수 있겠네요. 뭐하고 뭐를 결합을 시켜 가지고 뭐하고 같은, 예를 들어서 경리과하고 이런 거요. ampersand, 이것도 연산자잖아요. 남과 결합을 시켜 가지고 얘가 뭐 이런 식으로 경리과 남 이렇게 말도 안 되지만 그냥 해보는 겁니다. 두 개의 코드를 따로따로 써놓고 그 코드를 앞뒤로 연결을 한 것이 뭐하고 같은, 그렇게도 나올 수 있겠죠. 이렇게 하면은 이제 true가 되고 나머지는 예, true true인 애는 거의 없을 것 같은데, 경리과 남이 맞아요? 그럼 여기를 경리과 남으로 한번 살짝 바꿔볼까요? 경리과 이렇게 하면 이제 경리과 남, 즉 경리과의 남자가 몇 명이냐, 그렇게도 계산할 수가 있는 그런 형태. 그러니까 여기에 오는 게 산술 연산식만 오는 게 아니라 비교 연산자, 아니 저기 뭐야, 문자결합 연산자도 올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럼 이걸 배열로 한번 한번 보여드리면 는 하시고요. 가로 열고 여기를 잡고 ampersand 여기 잡고 같다 이렇게 하고 경리과 남 이렇게 해서 control shift enter로 이렇게 해주면 되죠. 이런 형태도 올 수 있지만 이런 형태도 가능하다 그 말이죠. 이것이 아마 더 어려울 거예요. 왜? 생소하니까. 아직 낯설잖아요. 연산자 우선순위도 한번 잠깐 보시면요. 네. 보시면은 안 하셔도 얘가 먼저 처리가 되고 이 비교 연산자가 나중에 처리가 되는 그런 현상 똑같아요. 이렇게 뭐 못 믿어오면 이제 예, 여기를 가로를 쳐주셔도 되는데 예, ampersand가 예, 비교 연산식보다 빠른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처리를 하시면 되죠. 만약에 안 나오면 가로 치면 되니까요. 뭐 예, 연산자 우선순위는 산술이 제일 빠르고 그 다음에 ampersand, 그 다음에 비교 연산식, 뭐 비교 연산자다. 그렇게 참고로 알아두셔도 될 거예요. 그런 문제도 예전에 한번 답변을 받았었어요. 그러니까 꼭 산술의 연산자만 사용하는 게 아니고 문자 결합 연산자 ampersand도 사용하는 것도 대비를 좀 해 놓으셔라 그 말이죠. 여기도 뭐 더하기도 나올 수 있고 빼기도 나올 수 있고 그 다음에 곱하기도 나올 수 있고 뭐 나누기도 나올 수 있겠죠. 다양하게 이 부분이 이해 가시나요? 예, 이렇게 하는 것도 준비를 좀 해 놓으시고요. 이제 마지막이에요. 마지막. 이제 여기는 개수였고요. 개수. 이제 합 배열 수식이에요. 일 차 고가와 이 차 고가의 합이 여기는 똑같아요.
네, 백오십 이상인 인원수가 아니라 일 차 고가의 합과 이 차 고가의 합을 더하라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러면 이제 우리가 생각할 때는 이제 배열 수식을 두 번 써서 두 번 써가지고.